수능특강 2강 3.2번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 기체가 이제 X2Y랑 X2Y2가 있는데 얘네가 지금 이렇게 A, E, B, E, A, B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전체 원자수 줬고 밀도 줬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기본적인 풀이 방법부터 설명할게요. 정석. 자, 얘가 A, E, A 있으니까 몰수로 따지면 이게 알파몰, 2알파몰이라 할게요. 그리고 얘는 2베타몰, 얘는 베타몰이라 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전체 원자수 ON이다. 이거 써먹을게요. 그럼 전체 원자수는 분자수 곱하기 구성 원자수, 즉 3알파 더하기 이제 여기는 4베타, 아니 4 곱하기 2베타니까 8베타. 요게 ON. 그리고 밑에서 똑같이 하면 6알파 더하기 4베타는 4n이 나옵니다. 자, 그럼 이거 더해서 3으로 나누죠, 이제. 이제 3알파 더하기 4베타는 3n이고 하나씩 빼면 되죠. 여기서 빼고 여기서 빼고. 그럼 4베타는 2n, 베타는 2분의 n, 알파는 3알파가 n이니까 알파 3분의 n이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사실 이걸 3분의 n 이렇게 놔도 좋지만 가능한 분수를 안 쓰는 게 좋거든요. 계산이 더러워져서. 어차피 얘는 비율이란 말이에요. 그쵸? 그리고 밀도 구할 때도 이제 어차피 상대값이니까 비율로 해도 상관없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이게 원래는 3분의 n이고 얘가 n 이지만 여기서 전체 다 최소 공배수를 곱하면 좋겠죠. 6을 곱하겠습니다. 그럼 이게 정확히 따지면 상대값으로 2n, 2라 하자, 2 그냥. 그러면 얘는 6, 얘는 4, 얘는 3이 되는 겁니다. 자, 이때 얘네 이제 밀도를 구할 건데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죠. 그럼 부피는 어차피 기체는 같은 온도 압력에서 부피랑 몰수랑 비례하니까 부피분의 질량인데 몰분의 질량으로 갑시다. 그쵸? 그럼 얘는 전체 몇 몰? 8몰에, 그러니까 비율로 간다 이제. 자, 8몰 분의 위에서 8몰이죠 전체. 분의 질량이 어떻게 되냐면 X가 총 몇 개예요? X가 16개입니다. 왜냐면 2 곱하기 2, 4개, 6 곱하기 2, 12개 더해서 16x. X 하나 질량은 small x를 할게. 더하기 이제 Y 질량인데 2y, 12y, 14y. 네. 얘는 x 몇 개? 아니 전체 몰수부터 하자. 7몰분의 x 몇 개? 8, 6, 14x.
<clears throat> Y 4, 6, 10y. 요게 35 대 29다. 숫자가 너무 더럽다. 자, 그러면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해야죠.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럼 나눌 수 있을 만큼 나눕시다. 그럼 2로 일단 약분하면 이렇게 되죠. 그럼 합시다. 8을 왼쪽으로 곱해서 넘길까? 47x 더하기 5y. 얘는 29로 그냥 꺼내자. 그럼 이제 x끼리 묶어요. 너무하다 진짜. 아, 그냥 계산해버립시다. 안되겠다. 29 곱하기 8 몇이에요? 3, 8 240에서 8 빼면 232. 29 곱하기 7은 몇이에요? 이거는 30 곱하기 7 하면 210인데 거기서 7 빼니까 203. 203에서 200y를 빼자. 오, 그럼 이제 거의 정리됐는데 이게 몇이죠? 48. 3y 16. 네, y는 16x. 그래서 이게 16x, x니까 16분의 1. 정답 1번 나오는데 너무 계산이 이상하지 않아요? 그쵸? 그래서 두 번째 방법, 이런 방법도 있다라는 거 알려주겠습니다. 뭐냐면 우리 그거 배웠어요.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인데 그게 몰분의 질량이랑 비례하니까 이게 분자량이 돼버립니다. 자, 즉 기체의 밀도는 분자량이랑 비례하는데 문제가 있어요. 뭐냐면 서로 다른 두 개가 섞였어요. 그럼 얘의 분자량으로 해, 얘의 분자량으로 해. 그쵸? 둘 중 하나로 정할 수 없으니까 얘네의 평균 분자량이 됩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얘네의 평균 분자량 1대 3으로 섞여있죠. 평균 분자량, 얘네의 평균 분자량 했을 때가 35대 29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clears throat> 자, 얘의 분자량이 더 가볍겠죠? 어딘가 있어요. 얘의 분자량 어딘가 있어. 그럼 얘네 사이 평균 내면 이 중간에 있거든요, 무조건. 근데 지금 얘네가 비율이 2대 6이죠. 1대 3이죠. 그러면 2대 6으로 할게. 2대 6이면 이 거꾸로 6대 2로 내분하는 점에 얘의 평균 분자량이 있습니다.
그게 35예요, 지금. 그리고 이번에는 4대 3이니까 3대 4로 내분하는 점. 이 내부를 3대 4로 내분하는 포인트에 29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전체가 얘는 8칸으로 나눴고 얘는 7칸으로 나눴으니까 이게 잘 계산이 안 돼요. 그래서 8, 7이죠. 그러면 56칸으로 나눌까? 그러면 전체 56칸으로 나눠버릴게. 그러면 어떻게 되냐? 얘는 8을 곱하고 얘는 7을 곱해줘서 자, 이렇게 된 거예요. 여기가 42칸, 그 중에 24칸 빼면 몇이야? 8, 18, 18칸이네 이게. 18칸이 지금 실제로는 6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얘가 여기서 몇 칸 빠지죠? 24칸 빠지죠. 그럼 실제로는 이게 몇이다? 이 3분의 1에서 이게 실제 값은 6이면 실제 값은 3분의 1 하면 8, 29에서 8 빼면 21이라는 뜻이에요. 자, 여기는 14죠. 근데 14인데 실제로는 어떻게 하죠? 여기서 3분의 1을 해야죠. 그럼 이게 실제로는 3분의 14칸이라는 뜻이에요. 그럼 얘 분자량이 35 더하기 3분의 14입니다. 그러면 자, 얘 분자량 21, 얘 분자량 35 더하기 3분의 14인데 딱 y 하나 차이죠. 그럼 그 y 하나 값이 몇이다? 여기서 이게 뺀 값. 그러면 그냥 이렇게 놔둘게. 이거고, 그러면 아, 계산해야겠네. 3분의 14 곱하기 2, 28 됐죠? 3분의 28 아니죠. 14 곱하기 4죠. 7, 8, 56, 56이고, 그럼 이제 얘가 21이니까 여기서 21에서 y를 빼고 2로 나누면 x가 나오겠네. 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거 가지고 이제 하면 끝나는데 y 분자량분의 x 분자량은 이거죠. 그러면 위아래 6을 곱하자. <clears throat> 그러면 몇이죠? 이것도 만만치 않네. 63 빼기 56은 7. 그럼 이거 약분이 되나요? 7, 7, 6, 42, 16분의 1이다. 그래서 정답은 16분의 1이 되기도 합니다. 원래 이거 좀 쉬워야 되는데 이 방법이, 얘는 이것도 더럽네요. 그래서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봤습니다.